고린도후서 12장을 읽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은 바울이 지금 자기를 이렇게 자랑한다고 11장에서 얘기했는데 12장에서도 계속해서 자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으면서 고린도 교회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얘기들이 있는데 그것이 잘못된 것임을 지적해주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까지 그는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이렇게 많이 40에 가면 하나 가면 말 5번이나 맞았고 3번 태장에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 지냈다. 수없이 많은 고난과 고통을 많이 겪었던 자기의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이번에는 이제 지금까지는 자기가 살아오면서 육신적으로 당했던 여러 가지 어려운 일에 대해서 말했는가 하면 이제는 환상에 대해서 영적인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내가 환상을 봤다. 근데 여기서는 자기가 봤다는 얘기를 안 하고 에둘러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을 내가 봤는데 그 사람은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올라갔다. 그러니까 하나님 계신 곳이죠. 근데 그때 내가 몸 밖에 있으면 몸 안에 있었는데 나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 그러면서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다 보았다. 그런데 이것을 내가 너에게 다 일일이 얘기하지는 않겠다. 다만 나는 자랑할 게 있다면 약한 것들밖에 자랑하지 않겠노라고 얘기하면서 자기가 봤던 그 환상을 에둘러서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러나 그것이 자기가 본 것임을 말해주고 있고 그 환상이 깊은 것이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고 있는 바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바울이 자기가 그것을 얘기하면 후대 오늘 이걸 읽는 모든 사람이 자꾸 그것만 이거 다른 것은 다 배제시킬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아무리 삼층천에 올라가서 와 있고 높은 것을 봤다 할지라도 그가 본 것은 하늘나라의 일부일 뿐이지 전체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한 것을 적어놓으면 사람들이 그거밖에 모른다 이거예요. 그것만 자꾸 얘기한다 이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경에 갇혀있는 그 얘기만 하지 다른 얘기는 못 하잖아요. 예. 그러나 이 이외에 엄청나게 배후의 스토리들, 그 밖에 많은 역사적인 증거들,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어떤 환경들이 어떻게 조성되어 있는가 하는 것들은 어마어마한 많은 지식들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동원해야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단 말이죠. 오늘 우리 고린도후서를 읽고 있습니다. 근데 왜 고린도후서에서 바울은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변명을 해가면서 왜 이렇게 할까 하는 것들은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사실 이 배후에 숨겨진 이런 것을 쓸 수밖에 없었던 배후의 어떤 사정, 어떤 어려운 문제, 어떤 환경이 있었지 않느냐 그 말이죠. 그런 문제를 가지고 지금 바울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보냈을 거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에 갇혀 있다 보면 그러면 그 배후에 있는 걸 전혀 모른 채 이걸 해석하려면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울 사도가 그 문제는 감춰버리고 이야기하지 않은 것이 아주 귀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자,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해도 어리석은 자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렇죠? 나는 너에게 참말을 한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여러 계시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인간은 아무리 정말 성령 받고 은혜 받고 그랬다 해도 육신을 가지고 있고 자기라고 하는 것에 갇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를 자랑하고 싶고 또 자기를 나타내고 싶고 자기를 어떤 것을 드러내고 싶어서 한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바울에게 뭘 줬어요? 사탄의 가시를 줬다는 거예요. 이 가시 때문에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는지 이 문제를 놓고 세 번이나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네가 어렵고 힘들지만 그 약한 가운데서 부르짖을 때에 온전하게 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풍요롭게 할 때, 모든 게 안전할 때, 좋을 때 우리가 구하는 것들은요, 이것은 진심에서 우러난 것이 아니라 형식적인 것이 될 수도 많이 있고 또 가식적인 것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나 정말 내가 어려움과 힘든 일에 봉착했을 때는 어때요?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잖아요. 거기는 거짓말이 있을 수가 없어요. 참말할 수밖에 없고 정말 자기 자신을 그대로 드러내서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것이 주님께서 바울에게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이 약한 것에 대해서 자랑하고 기뻐한다. 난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 그리고 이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나는 자랑할 것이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언제나 주님이 없으면 못 살아.
하나님은 예수님이 없으면 난 못 살아. 난 그 안에서만 살아야 돼. 왜? 나 약하니까. 내가 어렵고 힘들으니까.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11절 이하에 보면 문제가 부딪히는 것이 있어요. 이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은 헌금에 약해요. 그런가 하면 또 바울 사도가 자기들을 어떻게 보면 속여가지고 물질이나 착취하려고 하는 이런 소문까지 들려왔어요. 그러니까 여러 모양으로 이 물질 문제에 아주 참 힘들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내가 너에게 가가지고 너에게 폐를 끼치게 했냐? 어? 내가 너에게 억지로 달라고 한 게 있냐? 내가 이제 세 번째 너에게 가고 싶어도 이런 여러 문제 때문에 난 만약 간다 할지라도 너에게 절대로 폐를 끼치지 않겠다. 내가 먹을 거 다 싸가지고 가고 내가 쓸 거 다 가지고 가고 다 준비하겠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지금 말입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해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고 저축하는 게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해 저축하는 것처럼 나는 내가 너희를 위해 나눠줄지라도 너희 거 취하지 않겠다. 근데 사람들이 말하기를 바울이 와서 교묘한 속임수로 자기들의 것을 착취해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말해요. 그 절대로 아니다라고 하는 거. 내가 언제 너희 이득을 취하려고 그렇게 했어? 내가 보낸 사람들이 역시 또 그렇게 했어? 아무도 그런 사람 없잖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얘기했느냐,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가 분쟁도 많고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그러는데 헌금도 약하고 바울을 대하는 것도 약하고, 그런가 하면 마게도냐 교회는 헌금도 많이 했고 바울을 많이 도와줬거든요. 어려울 때마다 마게도냐 교회는 도왔는데 이 고린도 교회는 은혜 받았다고 능력 받았다고 말은 많이 하는데 바울을 돕거나 성도를 돕는 일에 인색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가 하면 바울이 와서 교묘하게 우리의 것을 뺏어간다라고 하는 이런 소문까지 퍼뜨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얘기하고 있는, 변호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디도를 보냈는데 디도가 너희 거 뺏었느냐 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어떤 것도 난 너희를 취한 것이 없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울 사도는 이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서신을 두 통이나 보내주고 그들을 권면하고 위로하는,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실망할까봐 걱정하고 아주 근심하고 있는 아버지의 심정, 이런 심정을 가지고 쓴 책이 바로 고린도후서. 그리고 고린도 교회를 바라볼 때마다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정말 섬기며 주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주의 사역에 풍요로운 오늘 우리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